마을 지키는 광주읍성 도청까지 이어지고 제명석
광주의 이 군이나 현에도 굉장히 많은 읍성이 있었는데 여기도 굉장히 큰 읍성이 있었습니다. 높이가 약 한 3m 정도 되는 읍성이 있었어요. 근데 아쉽게도 1908년, 9년 그때 의병 아까 잠깐 얘기했잖아요. 의병이 이 안으로 숨어 들어간다 그래갖고 여기를 헐게 돼요. 그 흔적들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. 그러면서 문이 4개의 문이 있어요. 여기 보면 진남문이라 그래갖고요. 예, 여기가 진남문이 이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동문이 저쪽에 있었고, 아까 잠깐 북문 얘기도 했습니다. 북문은 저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서문이 있었거든요. 그 문을 중심으로 해서 했는데, 여기는 지금 이 석등이 있는데 이 고려시대 석등이에요. 이런 것들이.
제명석등 사이 마주보는 서석초 개구쟁이 잠을 깨운 이 밤 광주에서 너와 걷는 길에 문화재 야행 밝혀주는 달빛을 만나봐 지금. 다섯 번 쌓은 마음들은 읍 끝으로 그려지고 천년을 품은 나무들이 줄을 메워 노래하네.
잠을 깨운 이 밤 광주에서 너와 걷는 길에 문화재 야행 밝혀주는 달빛을 만나봐 지금. 우리들 마음 밝혀주는 동구 달빛 걸음에서.